네, 안녕하세요. 달려라병원 박재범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달려라병원 김동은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실 계획이신가요?
네, 오늘은 골절 중에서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히 생기는 발가락 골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음. 아, 그렇죠.
네.
많죠, 생각보다. 근데 다치는 게 보면 환자분들이 이게 골절일까라고 의심이 들 정도로 별거 아닌 것처럼 조금 붓긴 했는데 좀 아프고, 근데 병원 가보면 골절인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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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늦게 진단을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치료해보다가 너무 아파서 오래 가니까 그때서야 병원에 오시는 경우도 있죠.
네네. 네. 음.
첫 번째 70대 여성분 보시면은 새끼발가락이거든요. 새끼발가락 부분에 균열이 가 있고 뼈에 골절이 생겨 있고, 비슷하게 다섯 번째 발가락, 이 왼발입니다. 여기도 보면 골절이 있죠.
음. 네.
20대 남성, 뼈가 확연하게 보이죠. 뼈가 이렇게 부러져 있는데 각자 사연은 다 다릅니다.
네.
근데 공통점은 전부 다 일상생활 중에 집에서 아니면 집 앞에서 좀 걸어가다가 다친 분들이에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이제 된 건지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 환자분이신데 요분은 그냥 미끄러지신 거예요.
음.
발목이 이렇게 접지르면서 미끄러졌는데 발목에 인대 파열이 보통 그런 경우 제일 많은데 이제 발의 골절로 이제 오시게 된 거죠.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균열이 이렇게 좀 가 있었고 통증이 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수술할 정도 소견은 아니어서 체중 부하를 좀 적게 하고 반기부스 같은 이제 고정을 좀 시키고 그렇게 해서 한 3개월 정도 지나면서 뼈가 생겨서 이제 붓기 시작하고 5개월 정도 지나서는 이제 통증도 없고 잘 붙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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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별 문제 없이 조심하는 것만으로 치료가 잘 되었고요.
네. 네. 한동안 고생을 하셨겠네요, 그죠?
예, 걷는 걸 많이 말렸죠.
<laughs> 네.
걸으면 걸을수록 뼈가 약한 분들은 특히 균열이 점점 심해져서 어긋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또 수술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그걸 조심하시라고 했고, 두 번째 환자분은 요분은 좀 기억에 남는 분이신데 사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수술 안 하셔도 되겠다.
네. 네. 음.
왜냐하면은 새끼발가락 골절 여기 부러진 거는 생각보다 잘 붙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일주일 정도 그냥 지켜보시라고 했었는데 일단 골절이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어르신께서 많이 걱정을 하시고 통증을 또 유난히 많이 호소하셨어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요 부분이 좀 움직이는 겁니다. 부러진 자리가.
음. 음.
그래서 요 부분은 그냥 피부 열고 이러지 말고 발가락 끝부분에 핀을 이렇게 길게 집어넣어서 고정만 시켰어요.
어후.
그러면은 이 뼈가 안에서 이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핀 꽂아 놓고 한 2달 있다가 빼고, 그리고 시간 지나서 6개월 정도 됐을 때 뼈는 잘 생겨서 이렇게 붙었습니다.
네네. 그 뼈의 사이에 있는 캐널 속으로 쭉 핀을 넣으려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엑스레이를 옆에서 좀 잘 봐가면서 넣어야 되고, 가는 핀이에요.
네. 네.
직경이 1.4mm 되는 핀이니까 그렇게 해서 치료했고, 요분도 좀 기억이 남아요.
아, 네네. 음.
요분은 제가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면 강아지를 살리려고 하다가 자기 발을 다치게 되신 분이셨는데 20대 남자분이셨고 집에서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서 이제 걷고 이러다가 바닥에 강아지가 이제 있었는데 그걸 못 보고 디디려는 순간 강아지를 발견한 거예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강아지를 밟지 않고 자기 발을 이제 옆으로 이제 치우면서 넘어졌는데 뼈가 이렇게 좀 크게 부러졌습니다.
네.
그래서 뼈의 길이가 이렇게 좀 단축이 되죠.
네.
어긋나면서.
조각도 여러 조각이 나 있고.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바로 이제 피부를 좀 열고 뼈를 자기 정렬대로 맞추고 이렇게 작은 금속판하고 나사못으로 고정을 시켰고 나중에 이제 뼈에 붙고 나서 금속 다 제거하고 나서 사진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치료했어요.
이렇게 붙고 나면은 사는데 큰 문제는 없죠.
아, 그렇죠.
네.
예, 요즘에는 병원 안 오셔도 된다고 해서 아마 잘 지내고 계시겠죠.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 수술을 할 수도 있고 간단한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뼈를 좀 직접 맞춰야 되는 그런 이제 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요.
네, 네. 음.
사실 그래서 환자분께서 이제 병원에 오시고 또 엑스레이에서 골절을 진단하고 이러면 어떻게 치료할 건지를 결정하는 게 의사로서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가장 처음은 발생 기전이에요. 어떻게 다치게 되셨는지 사실 우리가 차트에 기본적으로 적는 거잖아요.
다치는지. 네.
대다수는 일상생활입니다.
네.
집안에서 이제 걷다가 발을 삐끗하거나 넘어지는 그게 제일 많고 무거운 걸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깨끗하게. 네.
여자분들께서 뭐 이제 특히 냉장고에서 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유리로 되어 있는 반찬통 좀 무거운 거 떨어뜨려서 발에 떨어지면서 다치는 분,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바퀴 거기에 깔리는 경우에도 발가락이 좀 종종 골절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네. 음. 네. 손가락은 보면은 자동차 문에 끼어서 다시 골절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네네.
발은 이제 보통 깔려서, 예, 그렇게 해서 저 다치는 분, 계단 내려오다가 모르고 이제 발 앞쪽이 확 꺾이면서 과굴곡, 과신전되면서 이렇게 다치는 경우도 있어서 어떻게 다쳤느냐에 따라서 어디를 어떻게 다칠 거라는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예상되는 게 있죠.
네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 이제 발생 기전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해부학적인 위치입니다. 어디가 부러졌느냐죠.
네.
우리 손가락이 5개가 있지만 각자 손가락의 역할들, 기능의 중요도는 다른 것처럼 발가락도 좀 차이가 있어요.
음. 네.
엄지발가락이냐 아니면은 엄지발가락은 great toe라고 하죠. 제일 중요하니까.
네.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lesser toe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2, 3, 4, 5번 발가락이냐 아니면 뼈에서도 이제 골절이 관절면에 인접해서 부러졌냐, 뭐 중간이 부러졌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고, 특히 이제 관절면을 침범했으면 관절면이 많이 어긋났느냐, 예, 그런 게 이제 중요하겠죠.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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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번째로는 이제 변형의 여부예요. 골절이 되었는데 이게 길잖아요. 뭐 발가락이 손가락보다는 짧긴 하지만 이 발가락이 이제 길이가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꺾여 있는지 또는 돌아가 있는지, 예, 각변형 또는 회전의 변형, 이제 뭐 좀 변형이 있으면은 우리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엑스레이 보면 좀 맞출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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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수술하지 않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맞춰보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맞췄을 때 유지가 되냐, 유지가 되지 않고 또는 맞춰지지도 않는지 수술을 해야 되느냐, 이러한 것들, 이제 도수 정복의 여부 또는 수술적 정복 여부가 필요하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고요.
음. 음. 네. 음.
또 다칠 때 발톱이 있잖아요.
네네.
발톱을 같이 다치는 경우도 있고 피부에 뭐 열상, 찢어지거나 그런 손상이 있는지도 우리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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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거 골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환자분들이 이게 골절일까 아니면은 단순한 타박상일까 이런 또 고민을 병원 오시기 전에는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하죠. 맞아요. 예.
혹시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어요?
통증의 정도와 붓기가 그나마 좀 주관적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뭐 타박상이든 뭐든 다치고 나서 한 2, 3일 안에는 다 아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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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다치고 나서 집에서 많이 다쳤구나 냉찜질하고 쉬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지났더니 통증이 좀 많이 줄어들고 걷는데 큰 문제가 없다.
음. 네, 네.
통증이 좀 준다 이러면은 일단 골절의 가능성이 높진 않아요. 골절이 있더라도 실금이나 이렇게 살짝 갖는 거여서 굳이 골절인 거 우리가 모르고 조심하더라도 치료의 결과는 똑같은 거죠.
음. 살짝. 네, 네. 어차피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붙는 경우죠.
그럼요.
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골절이라는 걸 진단을 하더라도 집에서 내가 조심하고 지내는 것하고 큰 치료의 차이는 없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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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압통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또 시간이 며칠 지나면 대개는 타박상인 경우는 압통이 조금씩 다 좋아지는데 골절이 있는 경우는 그게 꽤 오래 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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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예, 오래 가죠.
그죠? 네.
붓기나 멍든 것도 골절되면은 뼈에서 피가 나거든요.
네. 네.
그 주변에 자주빛에 피멍이 보이죠.
네. 네. 네.
그게 좀 심하고 큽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병원에 좀 가보는 게 낫겠죠.
조금 더 의심스럽죠.
네.
네.
이제 이번에는 엄지발가락이에요.
음.
엄지발가락도 이제 네 분의 환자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 각자 또 생긴 모양이나 위치가 좀 다르죠. 이 부분은 엄지발가락의 끝부분이 살짝 떨어졌고요.
이게 이제 발등 쪽이죠? 네.
예, 발등, 여기 이제 발톱이죠. 여기 발바닥 쪽이고, 예.
네. 네.
그래서 발등 쪽에 있는 뼈가 조각이 떨어졌고, 요 분은 보면 아예 뭐 뼈가 이렇게 으스러진 것처럼 크게 균열이 됐고, 요런 분들이 이제 뭐 떨어뜨리거나 끼거나 이랬을 때 이렇게 피가 엄청 나고 발톱 밑에 시퍼렇게 전부 다 피 찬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찢어지는 이런 손상이 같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발톱에 손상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조갑하 혈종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피가 꽉 차 있으면 되게 아픕니다.
네네. 네.
압력 때문에 많이 아프기 때문에 다치고 나서 이렇게 피가 많이 고여 있고 빵빵하면 병원에 와서 여기 발톱에다가 작은 구멍을 두세 군데 뚫어서 피를 바깥으로 좀 흘러나오게 하면 압력이 줄어드니까 좀 통증이 줄고요.
음. 네. 음.
또 발톱이 덜렁거리면서 빠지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발톱 빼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안 돼요. 발톱을 빼고 나면 발톱이 자라나는 그 부분에 막히거나 이러면 발톱이 잘 안 나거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발톱은 그대로 두는 것이 좋아요.
음. 네네. 네. 네.
발톱이 있어야 또 발톱 아래쪽에 있는 그 베드라고 하는, 중요한 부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니까 발톱이 좀 덜렁거리거나 빠지려고 하면은 병원에 와서 상태를 보고 필요하면 피부에다가 이렇게 봉합을 좀 하는 게 좋습니다.
보호가 되죠. 네. 음. 음. 네네. 네. 봉합을. 네.
그리고 이렇게 피부까지 같이 열상이 되면은 감염되고 하는 위험이 커요. 발 쪽은 세균 감염이 자주 되기 때문에 항생제 치료하고 같이 하면서 피부도 봉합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골절 보면은 사실 이 골절은 사실 손에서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네.
원장님도 잘 아시죠?
음.
그래서 요거는 밑에 참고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분도 다칠 때 문지방 같은데 엄지발가락이니까 순간적으로 탁 치면서 발가락이 팍 구부러졌어요.
음.
예, 그런 식으로 구부러지니까 보통 그렇게 갑작스러운 구부러짐은 힘줄이 끊어지거나 또는 뼈가 떨어지거나 둘 중에 약한 놈이 다치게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뼈의 끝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손가락에서는 추지라고 부르는 끝부분에 그거하고 똑같이 생긴 겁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발가락을 펴고 고정을 하는데 splint를 알루미늄으로 하거나 아니면 요분처럼 어떤 경우에는 핀을 이렇게 하나 꽂아 가지고 한 2달 정도 고정을 시켜 놓으면 여기 고정되어 있으면 뼈가 이렇게 붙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나중에 뼈가 잘 아물었고 지금은 뭐 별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무거운 물건이 떨어져서 생긴 거죠.
아, 네. 엄청 아팠겠네요. 네.
예, 꽝 찍히는 힘에 의해서 뼈가 으스러졌고, 사실 이렇게 으스러지면은 뭐 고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사실 이렇게 분쇄골절 같이 생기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뼈가 생기면서 잘 붙기 때문에 발톱이나 이런 데 손상 없는지를 잘 살피면서 치료를 하면은 문제 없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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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손가락 같은 경우도 이 끝에 마디의 골절은 특별하게 조치하지 않아도 이제 시간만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생각보다 수술 안 하는 게 이런 경우는 결과가 더 좋죠.
음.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lesser toe죠. 2, 3, 4, 5번 발가락인데요.
네. <laughs>
사실 2, 3, 4, 5번 발가락은 모르고 오는 분들도 꽤 많아요.
네.
그만큼 통증의 정도가 생각보다 크진 않은 경우도 많이 있다 이건데, 첫 번째 환자 다섯 번째 발가락에 이렇게 골절이 되었고, 이분은 네 번째 발가락의 아래쪽 관절면에 조금 인접해 있지만 관절면이 크게 어긋나고 이러진 않았고요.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발가락, 그 다음에 아까 엄지발가락에 생기는 골절하고 비슷하게 끝부분에, 예, 이분도 순간적으로 팍 꺾이는 힘에 의해서 끝부분에 이렇게 골절이 된 거죠.
음. 끝부분에. 네.
요분들 전부 다 수술 안 해도 돼요. 전부 다 버디 테이프라고 해서 종이 테이프 같은 거, 그거를 이제 부러진 발가락과 그 인접한 발가락을 같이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끝에다가는 뭐 기부스 못하니까 네 번째면 이런 식으로 테이핑을 좀 해주시면은 고정이 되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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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음. 네. 옆에 발가락이 기부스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렇죠. 예, 지지대 역할을 해주니까, 예, 이렇게 해주시고, 예, 발가락 하루 종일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은 좀 땀이 나고 피부가 짓무르니까, 예, 뭐 이렇게 휴지라든지 아니면 거즈 같은 걸 하나 살짝 대서 하면은 훨씬 더 좋고요.
네. 지지대 역할을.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건 보통 수술하고 나서 신는 신발이라 그래서 post op shoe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거 특징이요, 이 발바닥의 깔창 부분이 좀 단단합니다.
음. 음. 네. 음. 단단해요.
발가락에 골절이 있는데 자꾸 신발 걸을 때 이렇게 이제 구부러지면 안 되니까 발바닥 쪽을 단단하게 만든 이런 특수한 신발을 가지고 한 달 정도 착용하시면 통증도 좋고 뼈도 잘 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대부분은 이제 수술을 안 해도 됩니다.
네.
그래서 수술 안 하고 시간이 지나면 뼈도 붙고요.
네.
여기도 문제없이 잘 붙었고, 네, 네, 요런 거, 네, 괜찮습니다.
이 조금 아까 사진 보면은 약간의 비틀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저 정도 비틀어도 큰 상관은 없잖아요, 그죠?
네, 각 변형의 허용 정도라는 게 있어서 요 정도의 각 변형은 크게 문제가 없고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질 만한 어떤 범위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럼요. 받아들일 만한 허용 범위 내에서는, 그것도 발이기 때문에 손은 사실 조금 틀어지면은 이렇게 주먹을 쥐면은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지만, 발가락은 그렇게까지는 우리가 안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엄지발가락은 좀 중요합니다. 엄지발가락은 좀 정확하게 치료하도록 좀 노력해야 되고, 나머지 발가락들은 약간의 허용 범위 내에서는 문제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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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장님 말씀하셨으니까 이렇게 굽히다 보면 조금 삐뚤게 붙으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손가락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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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매일 보니까 신경이 쓰이는데.
예. 그리고 또 기능도 많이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발은 좀 너그러운 <laughs> 곳이죠.
발가락은 전혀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중간에 이거 부러지면은 뼈 충분히 생기면서 단단하게 붙고, 끝부분이 안 붙는 분도 간혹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안 붙는 분도 있는데 분은 잘 붙었고, 혹여나 붙지 않더라도 통증 없으면은 얘는 안 붙어도 관계없고 그렇습니다.
네. 네.
수술을 또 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네.
부러졌는데 손으로 맞춰도 자꾸 이제 한쪽으로 미끄러지는 거죠. 이제 한쪽에 힘줄이 당기고 있으니까 또 정복 상태가 유지가 안 되는 거죠.
네. 네.
불안정성이 있는 그런 골절들, 보통은 이제 뼈하고 뼈끼리 접점의 면적이 좀 좁으면은 보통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핀으로 이렇게 해서 정면 측면에서 뼈의 모양하고 유사하게 딱 고정만 시켜 놓으면 뼈는 정상 모양하고 비슷하게 골유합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발등뼈입니다. 중족골이라고 부르는 뼈인데, 이 발등뼈는 우리 발에 생기는 골절 중에서 가장 흔히 발생하는 중족골 골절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여기에 좀 특이한 게 골절의 위치나 또는 기전에 따라서 때로는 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종종 좀 있고요.
네.
또 혈액 공급이 위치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뼈가 잘 안 붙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따로 빼서 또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림에서도 보시게 되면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부위별로 이름이 다를 정도로 의사들도 구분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네.
제일 위쪽에 골절은 스트레스 골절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많이 걸을 때 행군 많이 하는 군인들이나 운동선수들, 달리기, 축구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 특히 이제 젊은 분들에서도 좀 생길 수 있어요.
군인들이죠. 예, 운동선수. 예. 네.
그래서 스트레스 골절이라는 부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Jones fracture라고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은 혈액 공급이 좀 원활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밑에서 오는 혈액과 위쪽에서 오는 혈액이 있는데 이 중간 부분은 좀 적은 부분이다.
네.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면 되는데, 불유합이 종종 생길 수 있어요.
네.
뼈가 안 붙는. 그렇기 때문에 저 자리는 골절이 생기면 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요 세 군데 중에는 요 파란색 부위가 제일 흔합니다. 여기는 이제 avuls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견열골절이 생기는 부분이에요. 발목을 접지를 때 보통 생기게 되는데, 이거는 이따 나오는 사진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각각 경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세 분 다 다섯 번째 발등뼈 중족골에 골절이 생겼는데 그 위치가 좀 다릅니다. 보시면은 이 분은 제일 근위부에 생겼고, 두 번째 분은 약간 더 위쪽인데 뼈 사이가 많이 벌어져 있고요.
네. 벌어져 있고.
세 번째 분은 조금 더 위쪽이고요. 벌어지진 않고 약간 균열이 간 것처럼 보이죠.
네.
세 가지 다 같은 뼈에 생긴 골절이지만 치료의 방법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은 우리 다섯 번째 중족골의 근위부에 생기는 견열골절이라고 부릅니다.
발목을 지나서 내려오는 단비골건이라는 힘줄이 다섯 번째 중족골의 제일 하단 부분에 붙어 있는데요.
네.
요 하단 부분에 붙어 있는 요 힘줄로 인해서 우리가 발목을 순간적으로 접지르게 되면 이 힘줄이 뼈를 붙잡고 있는데 발은 넘어가려고 하고, 그러니까 힘줄이 붙어 있는 이 뼈의 부분에 떨어지는, 견열되는 그런 골절이 생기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뭐 특별한 조치 없이도 잘 붙는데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반기부스라고 발목 관절을 포함해서 이제 한 달 정도 고정을 시켜주면 뼈는 되게 잘 붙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환자분이신데요.
이 경우는 수술을 했네요.
네, 이분은 이제 뼈가 일단은 좀 많이 벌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많이 벌어지면은 이게 뼈가 잘 붙을 수 있을까라는 좀 의사도 약간 걱정이 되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부위가 아까보다 조금 더 위쪽이죠.
네.
그래서 혈액 공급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게 핀을 이용해서 수술을 해서 뼈 조각을 정복시키고 그 자리에다가 고정을 시켜놨고 뼈가 다 붙고 나서는 잘 제거를 했습니다.
고정을 하고. 네. 네.
그러면 이제 모양은 전체적으로 부러지기 전하고 비슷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요하는 그런 골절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세 번째 환자분은 이제 젊은 환자분이세요. 운동선수죠. 운동선수인데 많이 뛰고 하다 보니까 발의 바깥쪽 날이 계속 아픈 겁니다.
네. 이런 분들은 보면은 히스토리가 엄청 길죠.
한쪽이 길죠.
몇 개월씩 막. 네.
아프다가 말다가 쉬면 괜찮고 좀 많이 걷거나 뛴 날은 또 아프고, 그렇거든요.
네, 네. 네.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걷거나 좀 운동을 많이 하고 나서 발등이 아프면 다섯 번째 발가락에도 생기고 네 번째 발가락에도 생기고 반복적인 이 부하 때문에 생기는 스트레스 골절이 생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 골절은 시간이 오래 가면은 완전 골절로 악화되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뼈 안에다가 긴 나사못으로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분은 뭐 양쪽 다 있었어요. 그래서 한쪽 먼저 수술하고 나중에 또 생겨서 또 수술하고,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고정을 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전공의 때 많이 배우는 골절 중에 하나가 이 골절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스트레스 골절.
스트레스 골절이죠.
보통 중족골 골절 중에서 대개는 수술이 필요하지 않지만 수술이 필요한 대표적인 골절 중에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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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이제 발가락에 생기는 여러 골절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상생활 중에 흔히 다칠 수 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모르고 괜찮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 통증이 2, 3일 지나도 오래 가고 또 붓기나 멍이 심하고 그러시면은 병원에서 한번 검사하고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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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환자분들이 그 지레 이 정도면은 괜찮겠거니 생각을 하고 집에서 흔히 말하는 민간요법이나 <laughs> 아니면 우리 요즘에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그냥 시간을 끌다가 병을 더 키워서 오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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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발가락이든 손가락이든 특히 또 진료하다 보면은 아이들 골절이 꽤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이들은 뼈가 약하기 때문에 골절이 은근히 꽤 있는데 이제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방치가 돼서 좀 늦게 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엑스레이 찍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와서 엑스레이만 찍으면 진단이 가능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얼른 와서 확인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겁낼 필요는 없다.
네, 대개는 수술 없이 나을 수 있다.
<laughs> 그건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발가락은 대다수는 수술을 안 해도 잘 나을 수 있다.
네네.
근데 알고 치료하는 것하고 모르고 기다리고 조마조마해하는 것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죠.
네. 네.
네, 원장님 오늘 비교적 흔한 우리 발가락 골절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네. 네.
환자분들에게 또 많은 분들에게 유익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